지금 뭐 케이비에스에 나왔는데요. 뭐 성공 예감에서 이제 쌀먹 게임과 엔에프티 메타버스 정말 게임에서 돈 벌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임상훈 뭐 디스이즈 게임사 대표는 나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무슨 게임을 만들었나 봤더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게임사 대표잖아요.
네네.
이 게임사 대표가 볼 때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쌀먹 게임들, 엔에프티들 어떤 시야로, 시선으로 바라보는지 한번 인터뷰 내용을 한번 읽어봤는데 어, 아쉬운 거는 네, 무슨 게임 만들었는지 내가 잘 몰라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도 유명하면 좀 알 텐데 나도 모른다.
네. 자, 보시면은 두 가지 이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엑시 인피니티, 두 번째는 이제 비슷한 시기에 위메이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쌀먹 게임 예전부터 있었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쌀먹도 그렇고 아이템 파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피투이는 엔에프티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기존에도 사실 뭐 이제 이런 쌀먹 게임들이 있었잖아요.
음.
사실 뭐 중국 애들이 한국 서버 넘어와서 리니지라든지 뭐 바람의 나라, 메이플 스토리, 그 다음에 중국 애들이 돌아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이것들이 쌀먹이었거든요. 그런 쌀먹이 지금 약간 변화한 모습만 보이는 게 이게 플레이 to earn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말한 것처럼 기존에도 있었던 건데 이름만 바뀐 게 아닌가, 그리고 시스템만 바뀐 게 아닌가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엑시가 떡상을 하면서 위메이드까지 수혜를 좀 받았죠.
그죠.
근데 이것도 시즌인 것 같아. 페이코인 떡상할 때 그때까지만 해도 결제코인이 짝짝맨이라고 얘기했다가 그 페이코인 떡상치고 어어어 사람 살려주세요 하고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엔 이제 갑자기 위메이드가 메인으로 등장하더니 어어 사람 살려주세요 막 이렇게 했잖아요.
음. 아, 그렇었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죠. Play to earn 하면서.
이게 시즌별로 다른 그런 플랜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 게임상에는 뭐 사치제, 소비재, 자본이 들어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다. 결론은 게임을 통해서 뭐 시간을 투자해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분도 얘기하는 것처럼 사실 모든 게임에 내 시간을 투자해서 아이템을 벌어야 되는데 그 시간을 투자하기 싫은 사람들은 현금 거래하는 그런 흑우들이 있어요.
그죠. 현질하시는 둠바 두비두바.
그게 나야. 둠바 둠바 두비두바. 저 같은 흑우들이 있어야 또 이제 쌀먹 게임들이 돌아가거든요.
그죠. 누군가 매수를 해야 되니까.
아, 그럼 난 존재의 이유가 있어. 아, 그럼.
그렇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지속 가능성이라는 건데, 결론적으로 이제 요즘 나오는 게임들 같은 경우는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쌀먹 게임들이 재미가 없죠.
음.
뭐 이분이 얘기하는 건 인플레이션이 갈이 갈수록 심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일반적으로 유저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렙 유저들이 고인물 현상이 벌어진다. 이것 때문에 게임이 무너진다라기보다는 사실 이거를 이제 쌀먹 게임으로 넘어간다면 그 고인물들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고인물들이 애초에 없죠. 왜냐? 돈을 벌려고 이 시장에 들어온 사람들이잖아요. 코인을 받기 위해서.
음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문제점은 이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는 건 누군가가 수요를 계속하면서 소모를 해야 되는데 소모하는 과정이 없고 그냥 무조건 코인을 받아서 돈을 벌 생각만 하니까 무너지는 게 실질적인 팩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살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훨씬 많아져요. 나중에 신규 유저가 많아질수록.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의 빛강선 형님께서는 이런 말을 했잖아요.
어떤 말이요?
로, 로스트아크 이제 인플레이션 잡아주겠다.
음.
일부는 잡혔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성이 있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수요가 발생을 해서 나 같은 흑우들이 그 안에서 게임 머니를 사서 소비를 하면 이게 돌아가는데, 사실 기존에 나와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쌀먹 게임들 이런 것들은 그 고래들이 게임이 재밌어서 소모를 안 하잖아.
그죠.
그런 데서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제 쌀먹 게임들 대부분이 어 여러 가지 게임을 만들어서 단타식으로 가는 게 팩트다.
음.
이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 게임이 새로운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사람이 안 들어오는 이유가 당연하겠죠. 왜? 그 코인을 내가 열 시간 해봐야 천 원밖에 못 버니까 쌀먹하러 안 들어오는 거죠. 이 게임의 코인 가치가 확 떨어질 수밖에 없다. 애초부터 소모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게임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고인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
네네.
어, 저는 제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잘못 생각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럼 이제 코인 가치가 떨어지면 이 코인으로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또 더 나가겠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위메이드, 위메이드 생태계를 만들어서 일 년에 게임을 백 개나 붙이겠다고 하는 이유도 이런 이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실 그냥 돈만 벌겠다라는 그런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것도 살짝 문제가 있는 게 게임을 백 개 붙이는 거라면 저렇게 임상훈 뭐 대표님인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말씀하실 거면 각 게임마다 코인이 달라야 되는데 위메이드는 코인 하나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자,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그 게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게임성이 없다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급조한 게임들, 과거에 있었던 게임들만 가져와서 이제 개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져다가 일 년에 백 개의 게임을 어떻게 개발합니까?
없, 못하죠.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게임성 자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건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쌀먹 게임과 이런 게임들이 초기 투자했을 때 가치가 올라가 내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들이 팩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있는 거 하겠죠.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가 어쨌든 간에 코인을 팔아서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야 너도? 야 라고 이제 등장하는 게 넷마블입니다.
야나두. 그쵸.
자, 넷마블이 삼월 중에 나온다고 해요. 뭐가 나오느냐?
음.
코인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코인은 기축통화로 사용될 예정이다. 뭐다? 기축통화로 사용될 예정이라는 거는 여러 개의 코인을 만들겠다.
그쵸. 총 두 개의 코인이 나눠갑니다.
<laughs> 그쵸. 그러니까 기축이 들어간다는 거는 일단, 일단 우리가 여러 개의 코인을 만들 거야 라는 내용이겠죠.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의 코인이 나오겠지만 기축으로 되는 코인이 삼월 달에 나온다고 얘기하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섯 종의 게임 안에 선볼 여러 가지 게임을 만들어서 똑같이 갈 예정이고, 일단은 신기한 게 거래소가 탈중화 여기로 지원할 계획인 것 같아요.
네, 일단 탈중앙화 거래소로 가는 게 요즘 수순이에요.
네네.
왜냐면 지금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하는 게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탈중앙화 거래소에 먼저 상장하고 있는 게 요즘 기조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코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아이씨오를 한답니다.
네네.
자, 그래서 넷마블과 바이낸스가 이제 생태계에서 손을 잡고 이제 한국에서는 아이씨오나 이런 코인 판매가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이름만 아이씨오고 실질적으로는 그냥 아이씨오거든요. 이게 그 아이지오라고 하면은 뭔가 색다르고 뭔가 있어 보이는데 사실 아이씨오랑 똑같아요.
아, 그렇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넷마블 코인이 삼월달에 나와가지고 탈중앙화 거래소 먼저 나온다. 이 부분에 대해서 뉴스 보셨죠? 얘네들이 바이낸스랑 왜 파트너십을 만드냐? 요것 때문입니다.
아이지오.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장한 엔에프티 최초, 업계 최초 아이지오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음.
이게 아이지오? 어, 뭔지 모르겠죠. 근데 중간 글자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는 사실 이름만 맨날 바꿔서 갖고 와. 그러니까 아이씨오가 이제 인식이 안 좋으니까 이름만 바꿔서 뭐 새로운 거를 계속 만들어.
그쵸? 아이씨오가 최초고 아이이오도 있고 아이디오도 있고 이번에 등장한 게 아이지오입니다.
어. 그럼 에이비씨디 다 집어넣겠어.
아, 그렇죠. 중간에 이제 왜 G냐? 게임이라서 넣은 겁니다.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아이씨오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제 미리 선공개해가지고 코인을 팔아먹는 행위죠.
맞아요.
이게 금지가 되니까 거래소가 중개해서 해주는 게 아이이오. 거래소의 물량이 올라오고 여러분들이 선착순으로 사는 게 아이이오고요.
이걸 또 욕을 쳐먹었죠.
그렇죠. 오지게 먹었죠. 아이디오는 뭐냐면 이제 중앙화 거래소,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같은 데에서 바로 상장하는 게 아니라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 거래소로 가죠. 팬케이크스왑이나 유니스왑 같은 데 혹은 클레이스왑 같은 데에 특정한 시간에 딱 상장을 해가지고 팔, 그렇죠.
물량을 풀겠다.
이게 아이디오고요. 이게 또 게임으로 바뀌면 아이디오, Internal Game Offering이라고 그냥 똑같아요. 탈중앙화 거래소에 짠 하고 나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얘네들이 모여서 뭐가 되느냐, 그 재단에서 이제 코인을 팔겠다.
사면 돼 그냥. 그렇죠?
아, 결론은 뭐다? 재단에서 유통을, 유통 물량을 공급하기 위해서 코인을 풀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심플하죠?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순식간에 갖다 파는 행동이고요. 재단들이 어떻게 파냐면 이렇게 팝니다.
어.
바이낸스 경우에는 한 개의 코인이 얼마 정도 한다, 비에스씨 체인이다 하면서 가격을 정해놓고요. 모집 금액을 이렇게 묶어놓습니다.
음.
이게 얼마 만에 완판되냐?
네네.
대부분 일에서 이 초 안에 돈이 다 모여가지고 완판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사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 순간 딱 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다 매수 버튼을 눌러요.
네네.
왜 그러냐면 아이씨오 대박, 아이이오 대박, 아이디오 대박, 아이지오 대박처럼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은 싸게 사고 상장될 땐 비싸게 상장되기 때문에 그 차익을 먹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거를 이제 넷마블에서 이제 바이낸스를 통해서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사실 실제로 우리가 들어가서는 투자하기 힘듭니다.
음, 우리는 거의 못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